w로 벽 넘어볼 수 있고. 너무 오래 보면 들킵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거 어떻게 눌러? 야, 안 눌려지는데? 야, 야. 야, 잠깐만. 야, 야 들켰어. 야, 들켰어. 어? <laughs> 야, 아, 미안해. <웃음> <웃음> 조심해, 조심해. 어, 여기로 가자. 어, 잠깐 만 잠깐 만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나이스. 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 어... 두 녀석 다쓰러트릴줄 모르겠어. 어... 뭐해? 방해되잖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야, 돌아가자. 아이씨, 말 걸어볼까? 어... 일단 저거부터 죽이자. 아, 돌아가자.

저것도 살아 있고 트럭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자 트럭 안에 한번 볼게 야 드라이버 있다 드라이버 잠깐만 야 부셔 야안 부셔져 아아 내발내발 내 발! 알아 어 아씨 안 부셔지나 보네 <laughs> 어떻게 하지 어야총 쏴봐 알아 무기 나 찾고 싶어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베개? 이거 뭐야 좀비를 질식 시켜 어 내가 하려는 건 아니야 어.. 너가 해 너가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거 뭐야 이거 주워서 저기 한명 있는 얘 얘한테 가서 죽여야겠다 이거 이거 예얘얘 얘 이거 베개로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 창문에 베개를 어, 창문에 베개를 해서 어 소리가 안 나게 깨야겠다 베개는 안 돼? 아이씨 어떻게 그러면 그러면 이거 얘 베개 쓰자 어총 꺼내고 있어. 어 뒤에 따라와. 자 간다. 자, 어어이구어이구어나이스 That was sick. 야 잠깐만, 들킨거 아니야? 안 들켰다. 나이스 이제 어떻게? 자 차에 뭐가 있나? 자문 열어. 어이구 열리네. 시동 걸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와이퍼 뭐야? 이거 어. 점화 뭐시기? 그게 뭔데? 어, 점화 플러그 뭘 어떻게 쓰는데? 어떻게 쓰는데? 밀어, 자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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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도와. 어, 뭐야? 이거 당해 주는 거야? 이거 해, 이게 통해 나이스 이제 어떻게 얘를 처리해야 되네. 잠깐만, 안 열리고 부셔 어, 왜, 왜, 어? 뭔데 이게? 야, 너가 해. 자, 야, 잠깐만, 야 이건 들은 것 같은데? 어, 안 오네? 나이스 자, 드라이버 주워주고. 야, 가져왔어. 어, 확실해. 자 가자 죽이러 자 돌아가줄게요 자넌 죽었어 어? 안되.. 안되나? 자 조용히 자 오른쪽부터 닦아줄게요 아니 너 말고 아니 아이 야 어, 얘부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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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2번 자클릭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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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죽었어 자 천천히 와라 자 하나 둘셋슛야 잠깐만 안 죽어 자 다시 나이스 오야 잠깐 잠깐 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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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일로 일로 자 뚝배기 자 나이스 어 가자. 자, 도끼 챙기고. 자, 일로 와, 일로 와. 자, 도끼 잡고. 야, 야, 잠만잠만 어. 먼저 죽어야겠다, 넌 일로 와. 자, 건물이다 어? Dude, where'd you weapon go? 어, 몰라. 어, 구멍으로 사라졌어. Now we've got this. 어. 뭘 즐겨. 자, 나의 엑스칼리버. 어, 내가 하는 거야? 내가 해야 돼? 더럽게 귀찮구만. 자, 올라가 줄게요. 어, 뒤에 있어. 내가 다 할게. 돌아가면 치킨 사주는 거다 어? 내가 혼자 하니까. 자, 조심해서. 자. 왼쪽부터 죽여야 되나? 오른쪽부터 죽여야 되나? 앞에부터 해야겠지? 자, 자, 정신 못 차리네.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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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샷! 나이스다. 자, 다음. 넌 뭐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뚝배기! 아이고 쇼하네 그냥 어 땀빡하네. 야문 열어. 어너 구하러 여기까지 왔다. 문 열어. 어, 어 도로 왔어. 어? Let's go guys. In a minute. 무슨 문제? 어 강제로 열게. 자. 자, 발로 한번 차고 어, 판자부터 알았어 자, 갑니다 자, 열게요 자, 한대자 발로 찰게요 자 뭐하고 계시지? 어? 나와 어? 그래, 빨리 나와 어? 말 들어야지 생긴 게 좀... 부상을 입었다고 어. 야 물린 거 아니야? 야 저걸 왜 데려가? 어 그냥 죽어라 너. 야 물렸네. 야 보내줄게. 야 그냥 좀비다 좀비. 어. 어 e l p You're n o 어, 괜찮아질 거야. 어. 남자 친구가 있었어? 야얘왜 실망해? 얘뭐 여자 친구 만들라고 구하려 했던 거야? 어? 어 잠깐만 만약 좀비가 되어서 우리를 쫓아오면 어떡하게? 어, 이거 죽여야 돼. 아 그런 거였어. 어 뭐야? 어 총이 있어.

아, 씨. 어, 침착하세요. 릴렉. 어, 다시 생각해봐. 어, 의사 선배님 찾아줄게요. 아이고. 총알 아까워. 어차피 죽을 건데. 뭐소 소하고 있어. 지금 몇 마리를 죽였는데, 우리가. 어? 나가자. 습스하네 그냥. 야야, 잠깐만. 총소리? 아, 미치겠네, 이거. 도망쳐, 도망쳐! 차? 뭐야? 야, 운전돼? 나이스. 어, 괜찮아? 왔어. 어, 위험할 뻔했어. 어, 우린 어, 괜찮아. 어, 연료도 가져왔어. 어, 여기 상황 어때? 어. 어디, 친구가 어디서 약국을 가야 되는구나.